미나바로 롱커트 할 테니까 그 드라이브 거는 것 좀 알려줘봐.
응. 응.
응.
민나바로.
어, 미나바 롱커트.
아까 그거하고 똑같아. 그 길게 빠르게 왔을 때하고 똑같은데, 수비수 카트는 일단 가까이에서 하는 카트가 아니라 중진 이상 가서 물러서서 쭉 이렇게 쭉 밀어주는 커트잖아. 그래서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. 그럼 못 올려.
힘을 많이 준다. 어디를 많이 주면 안 된다 했어.
팔의 힘이지, 팔의 힘.
팔에.
몸에도 그렇고, 몸에도 그렇고. 이게 팔에 힘 많이 줘가지고 그냥 막 스윙 막 엄청 많이 깎인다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.
어.
그렇게 하면 힘만 들어.
아,
그냥 내가 가볍게 그냥 위에서 각만 열고, 각만 열고, 각만 열어, 각만 열어.
응.
이 생활체육 수비수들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많이 하고 그러잖아. 그래서 항상 그거에 좀 대비를 하는 게 일단 1번이고, 그다음 그냥 나래 같은 정통 수비수다. 수비를 잘하는. 근데 각을 열어줘야 돼. 각을 옆에서 봤을 때 각이 열려 있어야 돼.
아,
각이 열린 상태에서 이렇게 앞에서만 해주면 된다. 간단하죠?
어. 내가 그냥 공격수 하듯이 커트 한번 할 테니까 그거랑 롱커트 할 때 드라이브랑 다른 거를 드라이브가
응. 응. 아니, 똑같아. 똑같다니까. 똑같은데
아니 수비수 커트가 아니라 그냥 공격수 쪽 커트.
똑같아. 그것도 똑같은 거야. 아니, 공격수랑 할 때는 그러면은 뭐 갑자기 각을 가둬가지고 막 이렇게 거나?
아니지.
아니야, 똑같아.
아,
그래서 각이 닫혀있고 드라이브를 세게 거는 사람들 있잖아. 그런 분들이 수비수를 만나면 어려울 가능성이 높아. 왜냐면 수비수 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깎일 때가 있고 하나도 안 깎일 때가 있고, 그 본인들이 조절을 한단 말이야. 그래서 오히려 스윙을 작게 해가지고 컨트롤하는 연습을 하는 게 더 좋아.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아까 내가 걸었던 것처럼 쭉 세게 거는 게 아니야.
응,
세게 거는 게 아니라 각을 열어놓고 좀 모자란다 그러면 각을 열어서 이렇게 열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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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으로.
아, 어,
근데 이제 요거만 갖고는 게임이 안 되지.
응,
그러니까 이제 롱커트를 세게 거는 것도 필요할 거 아니야.
응, 어.
자, 세게 거는 법.